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이 시간에는 예, 우리 피동진 목사님 나오십시오. 예, 나오셔가지고 예, 먼저 예, 부흥사 예, 졸업증서 수여하고 우리 목사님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어, 박명수 목사님 나오시죠. 박명수. 졸업증서 성명 박명수. 예, 여기서 이 사람은 본 한국 부흥사협의회에서 실시하는 소정의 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졸업증서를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 한국부흥사협의회 총재 피종진 목사, 대표회장 정민철 목사. 자, 목사님 좀.
큰 사역자 되시고 세계의 무대가 되셔서
자, 우리 이드보라 목사님, 이화동문 우리. 자, 박수.
더불어 예수님 믿고
<laughs>
예.
예. 오늘, 예, 우리 피종진 목사님께서, 예, 부흥사 연수교육, 예, 연수교육, 또 부흥사의 자질, 인격, 그리고 또, 에, 또 이렇게, 에, 교회가 이렇게 편안하게, 에, 싸우지 않고 이렇게 하는 그런, 예, 노하우를 아주 간단하게, 예, 빠르게 이렇게 하고 또 다음 집회가 있으니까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시대에 부름받은 사역자들입니다.
아멘.
어, 때로는 하나님이 많은 무리들을 군중을 대상해서 사명을 부여하기도 하고, 때로는 열두 제자만, 또 그 중에도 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따로 특수훈련시켜가지고 하나님의
아멘.